안녕하세요. 어제하고 오늘은 양파밭에 비닐을 덮으러 왔습니다. 아, 이 올해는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불어가지고, 작년에 바람이 좀 덜 불어가지고 요렇게 덮었습니다. 요렇게 덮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 비닐가 날리 가지고 지금 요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요. 원래 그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하고 좀 많이 덮어야 되는데 비닐을 덮을 때에 일손이 부족해 가지고 고마 비닐로 한 줄에 가운데 한 개씩만 흙을 떠놨습니다. 떠놨다 보니까 바람이 오래 따라 춥고 바람이 많이 불고 이래 가지고 그 비닐가 싹 걸리 붙습니다. 그래 가지고 할 수 없어서 한 삼 일간 올해 이제 비닐을 덮고 있습니다. 예, 얼쭉 다 돼갑니다. 지금 저, 저 와이프도 지금 비닐 덮는다고 고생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